탕수육 게임.
광아, 심심하지?
응. 응.
우리 탕수육 게임을 야채죽으로 해볼까?
그래, 엄마.
너부터 시작해.
응. 야.
왜?
다음날 아침.
안녕.
안녕, 친구야.
응.
자, 이제 수업이 들어가겠어. 오늘은 탕수육 게임을 시작할 거야. 자, 오늘은 똑바로 해.
네.
시작.
오늘은 멧돼지로 해보자.
그래, 친구야.
먼저 해.
네.
네.
지.
멧.
때.
지.
네.
잠깐만, 이상한 게 있어.
응?
잠깐만, 이상한 게 있어.
네.
이상한 게 있어.
아! 광아.
어.
나 뚱뚱해?
아니.
아니야? 고마워. 안녕.
안녕.
내일 봐.
네, 내일 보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